안녕하세요. 저는 안산시와 시흥시에서 청소를 전문적으로 하는 청소 전문업체 송클입니다. 저희가 청소를 하면서 현장에 갔을 때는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가서 어떤 부분, 즉 특히 싱크대 후드라든가 아니면 창틀이라든가 아니면 전등이라든가 아니면 베란다 타일이라든가 아니면 곰팡이라든가 아니면 욕실 변기라든가 저희는 모든 하수구까지 청결하도록 고객님이 마음에 들 수 있게 다 빼내서 서랍장 같은 경우도 빼내서 그 하부장까지 저희들이 다 닦아드리고 있고요. 또 저희가 고객님들이 청소 끝나기 한 30분 전에 고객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고객님이 확인한 다음에 제 모든 일 처리를 마무리하고 이렇게 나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집처럼 열심히 살피면서 고객님이 마음에 들 수 있도록 깨끗이 청결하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업체를 선택해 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